무서워요. 오늘 제가 모래놀이를 하겠습니다. 자, 야! 야, 나도 좀 줘보라. 너희 같은 팀이냐?
야, 우리 루아 공격할까?
어, 야, 네가 공격, 야, 씨. 나. <laughs> 바로 막아버리고. 응, 막아버리고.
응, 근데 막, 야야, 잠깐만. 아야야, 나는 살짝 뿌릴게. 살짝.
와!
모래 여기다 뿌리면 안 돼요.
하지 마봐.
라락.
아야, 하지 마. 내 핸드폰.
언니는 이거 벗고 입을까, 연아야?
모래를 풀게요. 모래 풀게, 모래.
언니도
뭔 말이지? 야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와! 야, 야, 야! 응.
하네.
야야.
야, 야, 하지 마봐, 로아야.
아, 하지 마봐, 로아야.
야, 인터넷 하지 말라고. 야, 인터넷 또 달래. 하지 말라고. 너가 나한테 이렇게 튀겼잖아. 나 이거 새 옷이라고. 이모, 이리 와봐.
<laughs>
저 새 옷인데 모래 튀겼어요.
<laughs>
근데 또 연서 누나가 나 돼지라고 했어.
우리 사이좋게 예쁜 말만 쓰자.
엄마, 얘가 저 새 옷인데.
예쁜 말. 우리 예쁜 말.
나도 몰랐지. 모를 수도 있지.
그래. 근데 엄마는 사이좋게 놀면 좋겠어, 이모는.
아, 저 새 옷인데.
야, 니! 우와! 우와!
다시 모래 파서.
야, 모래, 너희 모래 먹지 마.
근데 모래.
아,
아, 그거 발로 밟고 했어.
연아 들어가. 연아 들어가.
야, 나 모래.
연아 여기로 들어가.
야, 나 이거 안 한다.
나 엄청 많이 먹었어!
야, 나 이거 안 한다.
침 있다. 빨리, 빨리.
야, 나 요거 해볼래. 스텝 한다, 이거.
엄마, 나 어디에 나 침 좀 주면 안 될까? 나 침 좀 할게.
잠깐만. 잠깐만. 나 그러니까 장난?
야, 고맙다고. 이거 내 생일이야.
아우.
그러니까 모래 뿌리고 놀지 말고 여기서 이런 걸로 가지고 놀아.
이모. 이모, 근데 이거 엄마가 사줬어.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다른 걸로 놀아보겠습니다.
저도 있어요. 하나, 둘, 셋.
야, 나 포크레인으로 한다.
야, 우리 이거 해볼래?
야, 나 포크레인.
야, 여기다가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봐봐. 우리 이렇게 모래 이렇게 해봐. 이거 하고 물 뿌리면 이게 샥 올라오거든? 나 이거 하고 싶었어. 해볼래?
뭔 소리야? 물 줘, 엄마. 물 줘.
물 주세요.
물 먹고 싶어요.
수아야, 로아야, 우리 연서야, 연아야, 벽에 쭈르륵 서봐. 이모가 사진 진짜 마지막으로 찍을게.
아, 이모 잠깐만요.
그럼 내 걸로 먼저 찍어줘.
엄마가 너 찍어서 보내주면 되잖아.
응.
연아야, 아니, 아, 연서 오면?
어. 응. 아!
모래, 그렇지, 로아야, 잘 노네. 그렇게 놀아야지, 로아처럼.
오케이. 됐어, 떼짱고. 지금아, 지금아.
무서워.
아, 로아야. 아우, 무거워라.
수야!
아우.
수야!
야, 야, 다시 파, 다시 파.
다시 봐.
아.
이렇게 나도 같이 하자.
다 같이 놀자, 우리.
나도 파줄까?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만 하면 돼.
다 같이 놀아.
네. 야, 이거 물 엎으지 마.
근데 우리 한 번만 이모 그 벽에 붙어서 사진 찍으면 안 돼? 야, 여기 물 들고 오면 안 돼요. 물.
네?
여기 물 안 돼요. 큰일 나.
아니, 뭐 할 게 있는데.
안 돼, 안 돼. 물 올리면 여기 사장님한테 쫓겨나요. 이모 주세요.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깝네.
물방울 한번.
아, 이거 그거 물 너무 이거 굳어서 그거 뭐.
물 먹어.
뭐해? 나와. 네. 도망가. 아!
우리 얼굴에는 모래 뿌리지 말자.
싫어요.
근데 여기 모래 넣잖아? 그럼 이거 돌아간다?
알아.
너만이.
많이 부르릉 너. 근데 우리 벽에 한 번만 붙어볼까?
이거도 네.
벽에 한 번만 붙어봐. 엄마가 이모가 다 보내줄게 사진.
안 돼요.
야, 연서야, 연아야, 로아야, 우리 한 번만 벽에.
네. 안 돼요.
마지막이야 이거.
내가 가운데 해야지.
마지막 진짜로.
진짜요?
마지막.
헐.
설, 요, 조.
이모 좀 보내주세요.
내가 가운데야.
이모가 보내줄게. 로아야, 벽에 붙어봐. 마지막.
야, 구멍 파나. 가져왔어.
<laughs> 야, 내가 너희 엄마 찍었다?
야, 구멍 파나 나 가져왔어. 야, 구멍 파봐. 내가 가져왔어.
로아야, 잠깐만.
야, 봐봐.
삽 들고 벽에 봐봐.
<laughs>
벽에 가봐.
아니, 하지 마.
저기 벽에다가.
하지 마.
벽에 한 번만 붙어봐. 벽에. 엄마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이거 내 거임.
우리.
으아! 아우.
아, 이모 저 이거 찍고 싶어요. 이거 모래 날리는 거 이거 찍고
아우.
모래 날리는 거?
싶어요. 아, 이거 모래 날리는 거 프로만 찍을 수 있는데. 이모, 이거 모래 내리기 전에 찍어주세요.
자, 봐봐.
근데 여기 연서야 폰 너 폰에 모래 너무 많이 들어.
엄마, 나도.
야.
엄마가 동영상 찍어줄게. 그냥 너희 편하게 놀고 있어.
아, 이모, 아까 이거 내가 해줄까?
아, 저 플라이!
뿌려줄까? 아니, 아니야, 그거 안 돼.
아니.
아니, 하지 말라고.
모래는 뿌리면 안 돼.
여기 우리밖에 없어요.
이모, 제가 할게요.
응.
응. 사진.
봐봐요. 다.
동영상, 동영상.
제가 이걸 예약해놨기 때문에.
아니, 아, 이거 모래 내리기 전에 찍어줘야 돼요.
하나, 둘.
자.
어때요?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여기 막 모래 보인다. 봐봐.
우와, 나도.
응. 엄마 동영상 찍어줄게. 하나, 아, 잠깐만. 하나. 같이 그럼 모래 놀고 있어. 엄마 동영상 그냥 찍어줄게. 자, 시작.
야, 수호야.
됐어?
수호야, 우리 여기다가 구멍 있게. 이모 이제 가도 돼요.
어.
우리 여기다가 여기 우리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 파.
이모 이제 가도 돼요. 응, 팠어.
여기 팔 거야. 이거 소금을 뿌릴 거야, 좀. 응, 다 떨어져.
소금.
이모 이제 가도 돼요.
놀아 이제 편하게.
아, 이거 빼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자.
자. 자. 이거 왜 안 돼? 수호야, 구멍 파봐.
뭐?
이렇게 발가락처럼.
하! 발가락 해봐.
안 되잖아.
해봐. 안 돼? 그럼 다른 거 해봐, 연서야.
아니야, 안 되잖아. 얘도 다시 팔래. 이거 해볼 거야.
<laughs> 발가락.
야, 구멍을 파. 빨리. 구멍 파.
싫어.
야, 너 안 해? 이거 신기한 건데?
알았어, 할래. 야, 근데 아주 조금 뿌려야 된다, 물.
이거 왜 안 돼?
너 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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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조금 뿌려야 돼.
아, 조용히 해봐. 아니야, 나 안 뿌려.
안 뿌리구나. 어.
가지고만 놀자.
야, 안 올라오잖아.
아니야, 이거. 어? 이거 근데 예쁘지 않아?
응.
나 사진 찍을래.
물방울. 야, 나 이거 사진 찍을래.
이거 어때요? 예쁘죠? 야, 나 사진 찍을래.
아니, 나 사진 찍을 거야. 오케이, 찍었다.
엄청 예뻐. 그만둘래.
자, 여러분, 이거 예쁘지 않나요?
톡톡톡 톡톡한 느낌?
우와! 야! <laughs> 우리 망했다.
언니가 물에 모래 넣었어요. 아닌데? 언니가 물에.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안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안 했어!
아니야.
아! 안 했어!
아니야. 야. 아, 진짜.
안 했다고!
아, 너야.
안 했다고! 안 했어!
너야.
안 했어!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아, 됐어! 나 엄마, 엄마!
아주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환장을 하시네. 아주 환장을 하시네요. 초딩.
help me.
아, 진짜 안전지대로 갔어.
얘 뭐야?
소꿉놀이를 하자.
이상한 놀이를 하자.
응. 안 뿌려?
야, 이거 뭐야?
안 뿌릴 거지?
아, 진짜 안 부를게.
오케이.
야, 나 요거 해볼래.
잘해.
앞에. 야, 나 이거 할래. 이거 모양, 그거 모양.
모양문.
나 모양 할래, 모양. 나 이거 모양 할 거야.
아우, 씨. 아우, 무거워.
나는 앉아, 앉아.
언니, 왜 언니를 된다, 된다, 된다.
왜 언니 누르는 거야?
아우, 더러워. 야! <laughs> 야, 하고 남았어? 나 스트레이트.
아야, 잠깐만. 이렇게 모래 해줘야 돼. 꼭 뺀다.
야, 이게 다시.
뺀다.
어.
이렇게 뺀다. 어떻게 될까요?
저, 지금.
이렇게 뺄게요. 살살, 살살, 살살. 모래는 약.
야!
야, 뭐해? 야, 다시 해.
야, 이제 내가 해볼게, 내가.
아니야, 아니야, 봐봐.
아니, 아니야, 네가.
이거 모래 살짝 해야 돼.
들어봐.
꼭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너 너무
선물을 주어요.
하지 말라고. 야, 지금 엄마 카메라에 모래 들어갔잖아. 아, 좀.
아, 진짜.
야, 엄마 카메라에 모래 들어갔잖아.
야, 네 엄마, 너 이제 엄마한테 죽었다? 어, 야, 이거, 야, 야!
아니, 안 죽었어. 죽었어.
아, 아, 내가 파란색 할 거야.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야, 네 핑크색 있잖아.
왜?
일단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왜 내가 무슨 나쁜 놈이야? 언니가 더 나쁘지, 오히려. 나랑 안 놀아주잖아. 그런 게 더 나쁜 거 아님?
응.
야, 이거 우리 마음대로 정리 안 해도 돼.
<laughs> 야, 니 그럼 신고당해.
언니가 또 있네. 언니 찍을래?
야, 연서 있다, 연서.
언니 먹어. 언니가 요즘 인기가 많네.
야, 연서 발가락 있어, 연서 발가락.
언니 발가락이 약간 무적.
<laughs> 연서 발가락.
얘 왜 이래? 언니 왜 언니 신체가.
와,
언니 신체.
너. 와, 연서 시체.
안녕.
<laughs> 우와.
나 갈게. 언니 신체 뺐는데 왜 있지?
나는 삐졌어.
<laughs>
우와, 언니가 많다. 요즘 언니가 인기네, 인기야.
요즘 잠깐만.
아우, 좋겠다.
하나, 둘, 셋! 아! 아니, 이거 유튜브 각이다. 어, 유튜브 각각씩 막 나누는 거야. 나 갈게. 아, 사실 뻥이야.
잘 가. 사장님이?
그 수오빠 먹었다 뱉은 거야.
무슨 소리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끝. 따라락.